사랑하는 귀엽고 깜찍한 우리 빡공시대 빡친 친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세이무 우주제한 람보 선생님 이브람 쌤이에요. 친구들 안녕. 사랑하는 귀엽고 깜찍한 우리 빡공시대 빡친 친구 여러분들, 지금 우리 친구들 이 보는 이 장소는 선생님이 지금 명절을 맞아서 네, 안동에 내려와 있고요. 지금 딱 4인이 모여 있습니다. 네, 5인 이상 모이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네, 지금 딱 4인이 모인 상태에서 우리 친구들이 좀 명절 때 이런 것 때문에 좀 속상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선생님이 영상을 찍어 봅니다. 우리 친구들이 명절이 됐을 때 가장 좀 힘들 수 있는 감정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서운함이라는 거예요. 근데 왜 명절 때 갑자기 서운함이 밀려오기 시작할까? 근데 왜 그러냐면 너무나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그랬을 때 다양한 사람들이 자신들의 그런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거나 또는 이제 궁금해서 누군가 질문을 하고 막 물어보고 이제 그러다 보면 칭찬을 받는 대상도 있고 칭찬을 못 받는 대상도 있고 그 다음에 관심을 받는 대상도 있고 그 다음에 관심을 못 받는 그런 대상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내가 칭찬을 못 받거나 아니면 관심을 못 받는다고 하면 그때 갑자기 밀려오는 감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뭐냐면 서운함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명절 때 그런 감정들을 진짜 많이 느낍니다. 이 서운함과 관련 있는 또 어떤 감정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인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모든 사람들은요, 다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나 욕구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5명의 만약에 여러분들 친척 사촌들이 모였다고 하면 5명의 우리 학생들이 만약에 모였다. 그러면 다 똑같이 칭찬을 해주면 좋을 텐데 그렇지 않거든요. 5명의 아이들이 이렇게 모여 있어도 어떤 아이가 유독 진짜 외모가 예쁠 수 있어. 그러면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사람이 연약한지라 어떻게 하냐면 그냥 다 똑같이 예쁠 거예요. 다 똑같이 예쁠 거임에도 불구하고 그 외모가 예쁜 친구를 야, 너 왜 이렇게 예쁘니? 너 진짜 점점 가면 갈수록 더 예뻐진다면서 그 친구한테는 얘기하는데 나머지 4명의 학생들한테는 얘기하지 않는다던가 또는 뭐 공부를 가지고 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그랬을 때 인정받지 못하는 친구들은 명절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열받고 그 다음에 슬프고 막 서운하고 막 이런 감정들이 복합적으로 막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감정들이 나타날 때 정말 우리 친구들 정말 이해하고요. 사실은 그런 일들이 일어나서는 안 되는데 명절 때 자꾸 그런 것들이 건드려지다 보니까 약간 없지 않아 그것을 두 글자로 얘기하면 편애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편애죠. 한쪽을 더 사랑하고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뭔가 소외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 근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서운해하고 그 다음에 이것을 마음으로 품고 속상해하고 나는 명절 때는 좀 이제 친척 집에 안 가고 싶은데, 네, 그런 식으로 할 수는 없는 거예요. 네, 그렇게 우리가 가족 관계를 깰 수는 없는 거고요. 왜냐면 이 서운함이라는 것은 어떤 공동체를 가든지 간에 항상 있을 것이고 나를 쫓아다닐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럴 때 선생님, 그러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극복하면 돼요? 선생님 어떻게 이거를 이겨내면 돼요? 라고 우리 친구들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알려주는 방법은 바로 뭐냐면요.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그 다음에 네, 웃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친구가 진짜 막 칭찬을 받아요. 야, 진짜 네가 그렇게 성적이 많이 올랐어? 근데 그럴 때 정말 우리한테 제일 먼저 다가오는 마음 뭐냐면, 뭐야? 쟤는 저렇게 성적이 올랐을 때 나는 성적이 떨어졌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여러분들 자괴감을 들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성적이 떨어지거나 내가 성적이 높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친구가, 그러니까 다른 친척이 나보다 성적이 더 많이 오르고 그냥 하여간 칭찬을 많이 받았어. 그럴 때 내가 별로 그런 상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같이 이야 기뻐해 주는 거예요. 근데 그 기뻐할 때 그냥 좋아, 내가 기뻐해 주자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진심으로 내가 진심으로 기뻐해 주는 거예요. 그 사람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죠. 그 사람은 여러분들 제2그룹에 바로 오십시오. 바로 입사입니다. 그런 아주 진짜 넓은 마음의 그런 친구들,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말 그 친구가 우리 친척이 칭찬을 엄청나게 받아. 그러면 이야 그러면서 같이 막 해줘 보세요. 그러면요, 그 사람은요 정말 멋진 사람이에요. 그리고 누군가 슬픈 일을 당했다고 하면은 그것을 바라보면서, 야, 저 사람은, 나는 그래도 이 정도는 지금 코로나 시대 가운데 유지하고 있는데 저 사람은 좀 힘드네. 그러면 저 사람에 비해서, 저 친척에 비해서 나는 요 정도를 유지하고 있으니까 아, 나는 좀 잘 나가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 가지는 건 사실 악마예요. 그러지 말고 슬퍼하는 사람이 있다면 아, 정말 같이 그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서 슬퍼해 주는 것, 그것이 사실은 서운함을 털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에 그런 식으로 서운함을 털어내다 보면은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주변에 친구가 많아요. 네, 친구가 많고요. 그다음에 걸림돌이 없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중에서 이번에 명절을 기점으로 해서 5인 이상 모이면 안 되기 때문에 명절 때 안 간 친구들도 있을 거고 할 거지만 또 꽤 많은 사람들이 지금 갔을 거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 서로 이제 명절 때 나타나는 여러 가지 증후군들이 있을 텐데, 그때 혹시 서운한 감정이 친척들끼리의 그런 비교나 이런 걸로 인해서 어떤 서운한 감정이 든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그것을 해결해 볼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뭐냐면, 우린 개척자니까, 그지? 우린 개척자이기 때문에 늘 늘 이 서운한 감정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기쁜 일을 당한 친구에게는, 그 친척에게는 정말 똑같이 우리가 진심으로 막 기뻐해 주는 거, 와 기뻐해 주고, 그 다음에 슬픈 일을 당한 분에게는 정말 같이 슬퍼해 주는 거, 네, 그런 사람은 정말 가족 관계 안에서도 이게 될 겁니다. 우리 친구들 절대 이 서운함의 감정을 끝까지 가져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 서운함이라는 게, 그러니까 내가 인정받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서운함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인정받지 못하는 게 항상 인정받지 못하는 게 아니라 지금 약간 인정 못 받은 거예요. 그냥 지금은 내 타임이 아닌 거야. 그러나 다음에는 또 인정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좀 느꼈던 그런 어떤 자괴감이나 또는 인정받지 못했을 때 그 서운함을 내가 그 마음속에 절대 담아두지 말고, 왜냐면 이거는 금방 지나가는 어떤 시기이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이 정말 인정받고 이제 그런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인간이 너무나 좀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사람들의 수없는 인정들이 있었는데 그거보다는 한 가지의 나에 대한 그 불인정, 그거에 되게 집중하는 성향이 있어요. 사람이 그래요. 원래 나에 대해서 칭찬도 잘 기억하지만 나에 대해서 쓴소리한 걸 정말 기억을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10가지의 칭찬을 했는데 한 가지 쓴소리가 마음속에 박힌다면 그 사람은 정말 사실은 소심한 사람인 거예요. 그거는 잘못된 사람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잘 꽂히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그냥 맞아, 생각해보면 나에게도 10가지 칭찬이 있었지 라고 하면서 그 한 가지의 어떤 내가 인정받지 못한 게 있었다면 그냥 그것은 쿨하게 넘기고 기뻐하는 자와 함께 크게 기뻐해주고 더 크게 기뻐해주고 그 다음에 슬퍼하는 자와 함께 슬퍼해주면 아주 위대한, 네, 여러분들 그런 개척자들이 될 것입니다. 네, 또 명절 때 혹시 속상한 친구들 있었다면 네, 이렇게 또 우리 빡공시대가 마음 만져드렸으니까요. 우리 친구들 편안하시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또 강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